당진 시민의 행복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역 특색을 살린 발전을 이끌고 소통과 협력으로 의회다운 의회, 실천하는 의회를 만들어갑니다. 시민과 함께 당진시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는 여기는 열린 의회, 일하는 의회, 시민과 함께 호흡하는 당진시의회입니다.
국민의힘 당진시 당원협의회가 16일 오후 2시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당원 및 관계자 등 당협 추산 800여 명이 운집한 가운데 당원 전진대회를 개최하고 총선에서의 승리를 결의했습니다. 이날 전진대회는 당진시 정용선 당협위원장, 홍문표 도당위원장, 천안갑 조민선 당협위원장, 천안병 이창수 당협위원장을 비롯해 국민의힘 전현직 도의원, 시의원, 국민의힘 관계자와 당원 등이 참가해 대강당 2층까지 인파가 몰릴 정도로 뜨거운 열기 속에 개최됐습니다.
우리 충남의 모든 선거구, 좀 더 크게 대한민국 모든 선거에서 우리 국민의힘 후보들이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시겠습니까? 이제 우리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서는 양심적이고 정직한 지도자들이 국정을 이끌어야 됩니다.
또한 당진의 해양경찰 인재개발원 유치 성공은 유치를 주관한 당진시와 유치 대상 지역 주민의 적극적인 협력과 지역 국회의원의 협력 등 모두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성과로 함께 기뻐하고 칭찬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전진대회에서는 우수당원에 대한 국민의힘 김기현 당대표의 표창장 수여식과 원자력 분야 최고 전문가 중 한 분인 카이스트 정용훈 교수로부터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에 대한 특별 강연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JIB뉴스 김유진입니다.
해나루 쌀은 소비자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세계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대한민국 시그니처 쌀, 당진 해나루 쌀.